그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사월달 대규모 업데이트 때요, 이펙트 바뀐 직업이 누구 있어요? 석궁인스의 바민크라이 노각성 이펙트 바뀌었고, 단검인스 전체적으로 리뉴얼하면서 이펙트 바뀌었잖아요. 걔들 말고도 이펙트 바뀐 직업이 다수가 발견됐습니다. 근데 그 다수의 공통점이 뭔 줄 알아요? 특정 이펙트가 누락이 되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거 처음에 아그니에서 발견해가지고 어? 아그니 이펙트 너무 좀 좋게 바뀌었다, 너무 단정됐다, 이렇게 생각했어. 왜냐면요, 깔끔해졌거든요. 원래 얘 이동술 쓸 때요, 방구 뿡 이펙트 있었습니다. 보여줄게. 잘 봐요. 이렇게 방구 뿡 이펙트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의 아그니는요, 방구 뿡 이펙트가 사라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깔끔해졌고요. 인피 쓸 때도요, meteor 나는 거 봐. 깔끔하게 나와요. 근데 패치전 아그니 같은 경우는요, meteor가 더럽게 나오죠? 예, 뭔가 더러워 보이지? 이거 말고도 기간티록시 각성했을 때 이펙트 봐봐요. 겁나 지저분하단 말이야. 어, 몹들 다 가리고. 근데 지금의 아그니 기간틱 러쉬 같은 경우는요, 뭔가 더 깔끔해졌어요. 더 깔끔해졌어. 그것뿐만이겠냐? 요거 쓸 때도 이펙트가 더 깔끔해졌고, 마그마 스피어 쓸 때도 뭔가 더 깔끔해졌어. 뭔가 더 깔끔해졌고요. 레전드 마지막 거 내리칠 때 보면요, 원래는요 요렇게 하다가 내리찍을 때 요거 마지막 이펙트가 요런 식으로 나왔어요. 요런 식으로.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를 쓰면 내리찍을 때 이렇게 나와요. 음. 뭔 차이인지 알겠죠? 뭔 차이인지 알겠지? 뭔가 이펙트가 더 깔끔해진 것 같지 않아요? 담백해지고. 그래가지고 난 이거 패치 내역에 누락된 스킬 뭐 이펙트 다듬기 작업 아니냐 라고 생각했는데요, 다른 직업들 이펙트를 보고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이거 버그다. 어, 버그 같다. 그리고 다시 아그니로 와가지고요, 좀 더 이펙트를 봤거든요. 근데 부자연스러운 게 발견됐어요. 그게 뭐냐면 인페르노 노각성이에요. 잘 봐, 인페르노 노각성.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어색하고. 내가 이상하다는 걸 어디에서 눈치챈 줄 알아? 흑용옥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흑용옥의 인피는요, 이렇게 해골이 나옵니다. 이 해골이 트레이드 마크예요. 근데 지금의 흑용옥의 인피에는요, 해골이 나오지가 않아요. 여기에서 이상함을 느꼈고, 얘 각성 이가 원래 겁나 진해. 겁나 진해요. 겁나 진해. 근데 지금의 흑용옥의 각성 이는요, 뭔가 연해졌어요. 음. 여기에서 난 눈치를 챘어. 그러니까 지금은 옵션에서 이펙트가요, 투명도로 바뀌었잖아. 그치? 투명도로 바뀌었는데 옛날엔요, 이펙트 뭐 이것저것 빼가지고 최적화하는 용도였거든? 그게 예전에 오 단계였던 게 지금은 사 단계로 바뀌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이펙트 일 단계랑 지금의 일 단계를 비교해보면요, 지금이 더 이펙트가 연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한번 비교를 해보면 딱 나올 거야. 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밖에도요, 보스 패턴 중에요, 모드레드 공격 패턴이요. 잘 봐. 원래 앞에다가 검 던지는 거 있잖아요. 이 검 던지는 것도요, 요런 이펙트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살짝 지저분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어, 검이 뭔가가 더 담백하게 던져지죠. 이펙트가 누락됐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스킬 이펙트 말고도요, 보스 이펙트 쪽에서도요, 이펙트가 누락된 게 보였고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던 들어가면 난이도 관련해서 어떻게 나와요? 싱글 인던이다 아니면 파티 인던이다 나오고 난이도가 어떤 거인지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은 싱글 인던이냐 어디냐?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이펙트만 이렇게 나오고. 이 밖에도요, 스킬 관련해가지고요, 아그리 대기모전에서 나비가 노란 리본 그리는 게 없어졌다라든지, 소드댄서 레전드 일 서분에 원래 검 많이 떨어졌는데 검 조금만 떨어진다든지 등등 이것저것 이펙트 누락되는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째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 라고 한다면요, 제가 추측한 건데 아마 이거는요, 멀티코어 패치의 부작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멀티코어 패치를 했는데 부작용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는 뭔가 이상했지. 그게 당연하게도 이상한 거지. 원래 이런 패치하면요, 어느 게임이든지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라테일은 그게 없는 게 이상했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멀티코어 패치 이슈라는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핵심적인 이슈라기보다는 오히려 이펙트가 담백해져가지고 게임할 때 눈이 덜 아프고 게임할 때 불편함은 없잖아. 솔직히 어, 불편함이 있는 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과연 롤백이 되는 식으로 될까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왜냐면 어색하지 않잖아요. 어색하지가 않잖아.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보기 전에, 내가 이 말 하기 전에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이상함 느끼신 분 있어요? 솔직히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없을 겁니다. 게다가 아그니같이 이펙트가 지저분한 직업들은 어떤 효과까지 나왔어? 이펙트가 담백해지고 깔끔해지고 게임하는데 눈이 아프지 않고 몬스터 패턴 잘 보이고 하는 효과까지 나와버렸잖아. 거기에다가 이펙트 단계를 최저로 했을 때 이전보다 더욱더 연하게 보여가지고 이펙트 단계를 진짜 많이 낮춰야 되는 분들, 어, 안 그래도 최저했다가 더 낮춰야 되는 분들께는 또 좋은 효과까지 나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걸 현상 유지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버그 쪽이라 가지고 수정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지. 음, 충분히 있죠. 솔직히 버그 쪽이라 나도 수정된다 쪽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예.